근본 문재인 정부 총리 내정자 이낙연 어, 총리 내정자 국회 청문회에서 한국당 어, 질의자로 나선 경대수 의원에 대하여 아, 성장풍수를 한번 우리 연구해 보기로 합시다. 경대수 이름 중에 대수 이름 중에 큰 대자 빼어날 수 이름 좋네. 경사라올 경자. 아, 오십팔 년 삼월 십팔 일 생이고 괴산군 장암면 뭐, 그 장인인가 거기 출생이야. 괴산 장풍초등학교라고 이게 장암 분교가 되어 있는데 지금 폐교가 되어 있을 거지. 오늘도 거, 어, 무슨 뭐 고시원으로 둔갑을 하고 있어. 그 마당을 본다면 아, 이렇게 돼 있다 이런 말씀이지. 이렇게 지금 음성군 금왕읍에 거주지를 잡고 있고, 아, 괴산군 출생이라고 그러고 그 학교 나온 걸 보면 장풍초등학교를 보면 어디 어려서 어디서 성장풍수를 겪었다 하는 거 장암리에서 겪었다는 게 다 나오지 않는가? 아, 이치적으로. 예, 괴산군은 이렇게 생겨먹었어. 이렇게 언제춘수 기불지라고 원숭이가 이 문경, 아, 가은 해양산을 쳐다보고 있어. 두고 본 견원 아자개가 나온대. 아, 말하자 견원 후백제 견원이 나온대 쳐다보고 원숭이의 나무에 붙어가 이렇게 뒤를 쳐다보고 이게 이 괴산군 형태 증평은 이렇게 조만큼 붙어서 그전 그전 증평까지 괴산군이라 했었는데 이 괴산군 형태는 이 원숭이가 나무에 올라가서 이리저리 재주 부리는 형국을 그리는 걸 말하는 게 나무에 올라가서 속리산 국립공원이 그렇게 원숭이처럼 생겨가 나무에 붙은 원숭이처럼 원숭이가 나무에 울어 귀신도 알지 못한다는 게 그 나무 목에 귀신 귀자인 거 아니야. 아, 그게 괴산 아니야. 그 괴이한 산이라. 아, 그러니까 원숭이가 나무에 울어서 귀신도 알지 못하는 그런 목귀라는 게 괴산군자, 이거 괴산군 그 괴자란 말이야. 그, 그게 무슨 괴자야? 나무 괴자인가? 그 옥편을 참 찾아봐야 되겠다. 다 알아보지 못하잖아. 이 강설이 이리저리 원숭이가 나무에 올라가 재주 부리는 형국이다 이런 말씀이지. 이제 하나 하나씩 자꾸 이제 찾아 들어가는 게 장안면을 이렇게 보면은 장안면에 이제 무술 무예 옛날 민 저거 우리 고 민속 무예 택견을 하는 모습 이렇게 무술 무예 무술 무예 이를 연습하는 게 팔 일로 벗고 절로 벗고 발 일로 차고 이렇게 하는 거 머리를 여기 두고서 이제 여기서 뭐 관계 이제 요 자 뭐 요, 요 마을을 보면은 장암리 그 마을을 보면 확실하다 이런 말씀이지.
여기서 이렇게 좀 수도를 했다가 이런 게 나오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끼 나온다고 이렇게. 아, 이렇게 장암리를 본다고 한다면 경대수가 뒷짐을 짓고 어, 이렇게 발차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무예 무술을 한다. 이게 무예 무술, 어, 춤출 무자라든지 무술 무자 하든지 쓰든지 호법 무자 쓰든지 이게 무예 무술 사, 이런 걸 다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무술로 춤출 무자, 또 무술, 아, 또 무, 무당 무자 무술이라도 되고 뭐 그렇게 뒷짐을 지고 발길을 탁 발길질을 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게 다 운명학에 그게 명리학 풍수에 그거 다 이 기운을 받아 쓰는 풍수로, 어, 이 풍수를 받아 쓰는 그 명리로 타고나게 된다 이런 말씀이지, 쉽게 말하자면은. 그 이 장암리 요 바로 여기쯤 태어났어. 여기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여기서 보면 여기서 좀 되면 요쯤 태어났는데, 에, 여기서 이제 키워서 보기로 합니다. 그 학교 학교를 이제 아, 있는 데 학교 있는 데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음. 여기 이 보배산 고시원이야. 여기가 이, 이, 뭐, 이팔오 번지인가 그래. 장암리. 예. 장암리 이팔오 번지 여기 그 학교 번지수가 나오거든. 예. 아, 그렇게 된다 이런 말씀이지. 예, 이렇게 이제 그림을 띄다 놓은 것이 이렇게 되는데, 예. 음, 이렇게 이렇게 장암리가 여기 있으면 요걸 이제 자꾸 늙어 놓은 것이 요렇게 되잖아. 이렇게 요걸 늙어 놓은 것이 이렇게 물길 따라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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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란 말이야. 여기. 예, 그러니까 여기쯤 되는 거. 요, 요 학교 요거 아주 좀 하게 보이지 뭐. 요게 여기 학교가 이제 요 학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 학교가 여기 여기가 이 말하자면 이백팔십오 번지가 된다 이런 말씀이지. 여긴 이백팔십오 번지 벗어났는데 여기 예전에 이게 분교인데 지금도 분교인데 이거 없어졌을 거라 폐교가 되고서 고시원으로 둔갑을 했을 건데 이게 이제 갑자갑으로 맞는 거 운명으로 맞는 것이지. 이게 그 중심 기준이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됐다는 걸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한 카트 키워놓으면 또 이렇게 되잖아요. 몇 카트 키우면 이렇게 이 갑자갑 중심이다 이런 말씀이지. 예. 이렇게 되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잘 이해들 하시라고 이렇게 이제 세워놓고 동영상을 세워놓고 보시길 바랍니다. 이 상당 영동에 가가지고 청주중학교를 또 나왔거든. 아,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그런 것도 다 감안해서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이지.
이 청주중학교는 여기 이렇게 역인데, 아, 여기쯤 들었어. 그런데 이게 이 역, 이 사주를 보라고요. 무술 하잖아. 무술을 며 갑오갑자로. 명당, 명리가 택내 숙계 사며 불량 서클이 다가오는 거 이게 에, 서방님들 노래에 나아간다는 어리 입장이 돼가지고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렇게. 청주중학교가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이렇게. 여기가 이게 물묘예요. 정확하게. 요, 요, 요 표시해 주잖아요. 점 찍으라고. 여기, 여기, 여기 물에서 이렇게 여기 기준을 삼을 이 네모반 뜻한 기준을 삼으면 정확하게 을묘선이다. 이런 말씀이 여기 을묘. 이렇게. 아, 이렇게 요가 을묘라고 보여주잖아요. 이게, 이게, 이게 말하자면 그렇게 나간다. 이렇게 을묘로. 이 전체 네모반 뜻한 기준에 을묘로 나아간다. 이 운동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이 점으로 찍으라 그래서 여기다 하는 것 같아서 여기서 대보니까 틀림없이 을묘로 나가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여, 여기서 이제 성장풍수 중학교를 바꿨다. 여기 이제 무술, 이게 고, 고등학교, 서울, 어, 경동고등학교, 어, 사, 삼선동에 있는 거, 어, 말하자면 이렇게 성북구, 어, 여기, 여기 경동고등학교가 서울특별시 성북구 삼선동 상가에 있는 공립고등학교인데, 민속놀이 무예 무술 계속 무예 무술을 벌이잖아. 예, 한 발짜리 차고 원숭이가 나무에 올라가 재지 부리고 이렇게 그 그렇게 생겨 먹었잖아. 그 무술을 하는 걸로 보여주잖아. 이렇게. 음. 이렇게 춤을 추고 무술하는 거, 택견을 하는 거, 이것도 한 발짜리 차는 거, 택견하는 논리가 다 그러잖아. 택견, 태권도도 아니고 민속 고유민속 놀이하는 거, 태권 어, 식으로 하는 거. 원숭이 재지 부리는, 재질 부리는 거, 몸으로. 아. 여기 이제 경동고등학교는 아, 여기 사물놀이패예요. 이 전체가 이렇게 사물놀이, 이 팔에 하잖아요. 깽가리를 쥐고 치네, 징을 치고, 뭐 사물을 모자, 패랭이 모자를 쓰고서 사물놀이 이렇게 다 그걸 돌리잖아. 사, 상무 돌리는 거, 이렇게 상무 돌리는 무예 무술을 이렇게 경동고등학교 징을 쨍 치니까 징 소리가 징징징징 나간다고. 이렇게 징 깽가리를 치는 거. 아, 여러분들 이, 이 상상력을 동원해 이 거시적으로 봐야 돼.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돌아간다. 아, 말하자면 그런 식으로 돌아간다. 사람이 서가 일제를 치면서 지금 상부를 막 돌리면서 징을 탁탁, 징이나 그 소고 작은 북이 아니야. 그 북을 탁탁 치면서 돌아가잖아. 춤을 추면 이게 무술 무예 춤추는 거 이렇게 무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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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력이 같다. 이게 이게, 이게 성장풍수 무술년 을묘월 갑오일 갑자운동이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것을 이렇게 성장풍수 환경을 쫓아가면서 그대로 그 기운을 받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
예, 이거 이, 이걸 잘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논리 체계에 의해서 어, 말하자면 성장풍수를 겪었는데 숙계는 범인을 쫓는다는 격으로 어, 말하자면 검사가 되고 아, 서학계 십 판결을 내리는 판사가 돼. 서학계는 예, 대략 임인계면으로 나가는 서학계는 판사가 되는 것이고, 이렇게 택내숙계는 그 밑으로는 경자, 신축, 임인계묘 되잖아. 그러니까 무술계, 경자, 신축 고짝으로 도는 건 거의 쫓, 범인을 쫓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말하자면은 택내숙계가 된다 이런 말씀이지. 택내숙계가 골로 나가잖아 이제 또. 그리고 숙계가 아, 그, 그 방향으로 나가게 돼 있어. 이 옥죽도를 보게 되면. 이 옥죽들 이 멀찌감치 이렇게 띄다 놨구먼. 여기. 이렇게 또 여기다 갖다 놨잖아, 이렇게. 요, 요, 요가 이제 서학계 임인계면 여기 이제 판사가 자리 잡는 자리고, 그 아래 여기, 여기는 이제 바로 이제 검판사들이, 요, 요, 검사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여기. 요, 요, 이, 여기. 여기서는 죄인과 죄인을 잡아다 놓고 검사들이 자리 잡고 있는 자리다 이런 말씀이 이제. 여기서 잘 보면은 이게 서학계는 말이야, 계면은 계유로 나가는 거 아니야, 일로. 어. 그럼 요 곡계는 삼판 곡계니까 요게 이제 계미니까, 아, 경오 신미니까 여기, 여기 신축이지. 경자 신축. 경자 신축이 여기서 무술기해 경자 신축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래가지고서 말하자면 여기 숙계가 되니까, 아, 그 범인을 쫓는 형국으로 그렇게 택내숙계 삼효등 불량 서클에 가담하게 되는 어리 입장이 된다. 이거. 예, 그렇게 된다 이런 말씀이지. 그런 논리체계로 흘러간다. 뭐, 수법이 잘 맞았지. 어, 자짝으로 이제 또 무계진년에 일로 다 돌아야 돼. 이 서쪽으로, 서쪽으로 돌아가는 거야. 다 뭐, 어, 요, 여기 꼭대기서부터 다 서쪽으로 돌아가는 물이에요. 여기서도 서쪽으로 그 큰 물이 있고 이쪽으로 서, 서, 서북쪽으로 물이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언제든 이렇게. 여기 학교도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서북으로 돌아가는 거야. 언제든 서, 서북에서 내려오든지 올라가든지 이렇게 그 대운, 대운 쪽으로 항상 물이 있어야 된다 이게. 여기니까 보배고등학교가, 보배 여기, 여기가 초등학교가 여기가 장풍 고등학교, 저, 학, 초등학교가 여기 있었을 테니까. 아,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이렇게 물이 이렇게 무계진년 일로 내려와도 일로 올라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게 이게 물이 거꾸로 된 거네. 그래서 지금 수법은 맞, 맞는다 이런 말씀이지. 그거가 이쪽으로 저지되니까. 원래 이게 그 무술년이니까 무계진년이니까 임자계축 갑인을매 병진정사 이렇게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물이 일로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렇게 물길은 막는데 물길이 반대로 흘러내려오는 거지. 이렇게 말하면 역수로. 어. 물길이 그짝으로 저지대는 맞는데 반대로 이렇게 흘러내려온다. 이게. 그래도 그래도 맞는 것이다. 이게 물길이 그래도 막 글짝으로 저지대가 되는 거니까 맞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지. 대운 쪽으로. 어? 항시 대운 쪽으로 저지대가 물, 물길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 이 반대로 있는 것보다 이 짝으로 있는 게 훨씬 낫다. 이게 홀, 원래 낫다는 거지. 예. 그런 풍수를 타고서 성장 풍수를 겪었다. 아, 쉽게 말하자면. 거의가 다 그런 식이에요. 여기 이것도 이쪽에서 다 그짝 이렇게 서북쪽으로 물이 있는 형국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돌아가면서요. 다 자연적 그 저지대 물기운을 받아야 돼. 어디든지. 이것도 이렇게 이쪽이 이렇게 돌아가고. 이게 장부에게 얼매이니 애를 안 해봤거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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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역의 애 어머니가 되잖아요. 요건 양 관이 되고 애가 되고. 그러니까 애를 엎지 않아. 여기서 이제 말하자면 개소자 실장부가 되잖아. 이호는. 삼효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장부 요 사효의 얼매이고 소자 초효유를 버린 모습이다. 쫓으며 어둠이 있으면 어, 고둠의 상주함이 이롭는데 고둠에 상주할 수가 있나. 어, 어, 봉생오추 장원한각이라 기회를 잘 갖춘 게 곽대감 남쪽에 어, 곽대감 소실로 이렇게 성장을 하였다니만은 그렇게 확 그렇게 태, 택하였게 여기 사주를 받아. 건삼년이 여기 요렇게 내려와서 사효에 있잖아 중심이. 그러니까 여기서 야, 저 오효에 있어야지 말하자면 용사를 하는 비룡적천 이견대인인데 사효에 있으니까 말하자면 권이천개를 본다면 어, 용 저거 말이야 뛰는 건가 아니요 혹약제인이 아니요. 어, 용이 어, 등용문에 뛰는 형국이니까 세자 형국이라 이게. 그리고 요거의 사주를 받아가지고 아 악공들이 들쑤석거리죠. 요 곽대감 소실이 이쁘니 한번 가지고 놀라고. 그 훅 들여다 놓고서 그렇게 끌고 와가지고 노니. 그게 말썽이 돼가지고 결국 충궁동으로 쫓겨나가게 되잖아. 충궁동이 광주 충궁동이 여기 하남 말이요. 고개 넘으면 내, 내 있는 데서 하남 고개 넘은 거 충궁동 아니야. 글로 쫓아 쫓 축출을 해버리잖아. 세자지위를 박탈해가지고. 그 일부러 그 세자 그 아, 어, 형제끼리 취급받고 골육상쟁하는 걸 보니까 거기 그 자리에 올라가 봐야 좋은 거 아니거든, 임금 자리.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생쇼를 부린 거야. 양령이 안 하려고. 그 버섯이 날라. 그리고 동생들이 똑똑하니까 그 자리 물려 충녕대군한테 물려줘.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 효령대군 나도 안 해. 난 중된다. 그리고 절간으로 중이 돼서 간다. 그러고 머리 깎아가고. 그러니 천상 물려받는 게 셋째 아들 충녕이 물려받는 거 아니야? 아, 그런 식으로 돌아간 것이 돼 있다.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그 불량석 그렇게 시정자배로 놀아난 한 칼이 썰어가 악공들 그 이호방이 구종수 구, 구종지 이법화 이런 무리들 전부 다 시정자배로 이, 이 자, 잘못 인도했다고 세, 벌 받잖아. 나중에 한 칼이 들어 혁원 삼치 한 칼이 들은 무리들 다 한꺼번에 지금 벌 받는 거나 똑같은 그 입장에 처해 있는 것이 썩 좋은 그림은 아니여. 그러니까 아, 그런 걸 그런 논리 체계로 흘러간다. 이제 그러니까 아, 말하자면 어, 기우는 차에 같이 탄 형국이 된 거지. 지금 불량 서클에 같이 가담한 형국이 된다 이런 말씀이요. 그 어느 당 어느 편을 펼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시, 시제 정황상 세상 흘러가는 논리 체계가 지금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 이런 말씀이지. 아유, 지금 저거 한국당 저짝 사람들을 누가 좋아, 좋아할 것 같으면 대통령 되고 왜 뭐 이십삼 퍼센트, 사 퍼센트밖에 못 얻겠어. 이십삼 퍼센트인가. 아, 대통령 칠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인가 오십 퍼센트 얻고, 얻고 그렇게 되겠지. 안 되니까 뭐 그거 다 백성들한테 인, 이, 저, 저, 눈밖에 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불량 서클에 가담해가지고 있는 형국 되잖아, 지금. 검사는 공안검사 아니야. 그래, 공안검사 출신이라고. 그래도 이 국회에 첫 번에 낙선하고 두 번 십팔 대, 십구 대, 이십 대 이렇게 해먹게 되니까 그래도 관운이, 인호벼슬에 관운이 아주 없는 사람 아니라 이거지. 풍수가 성장 풍수를 잘 겪었으며 이런 그 말하자면은 아, 그래도 조상 풍수가 음택이 잘 정해져 있을 거란 말이야. 괴산 땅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아, 강론을 드리는 바입니다. 예. 음, 네, 여기까지 강론하고 마칠까 합니다. 음, 이렇게 강론하고 말까 합니다. 이, 저, 바깥에 자꾸 마이크 어떤 길 가는 사람들 저렇게 강, 저기 말이야. 스피커 소리 들어오잖아, 이렇게. 예.